당신이 몰랐던 조폭의 인생 이 편, 일 편 김두한에 이어 이 편 시라소니입니다. 시라소니의 본명은 이성순입니다. 김두한과 더불어 당대 주먹이었던 시라소니는 천구백십육 년 평안북도 신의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분홍 이기정과 셋째 부인 사이에서 태어났으며 다섯 살 위의 형인 이성덕은 일본 와세다 대학을 나와 일본 빙상대회와 동계올림픽에 출전할 정도로 엘리트 체육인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형은 체육인이고 동생은 조폭이 된 거지? 어쨌든 어린 시절 이성순은 열차 밑으로 들어가 죽을 뻔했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나게 되고, 이때 시라소니, 북한말로 스라소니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북한말로 스라소니는 동물인 스라소니를 말하는 게 아니라 못 나가거나 혼자 뒤떨어진 사람을 뜻합니다. 이 이야기는 야인시대에서도 장도리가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시라소니 이성순은 형과 달리 일본 제국 경찰의 감시를 받을 정도로 어릴 때부터 골목대장 노릇을 했습니다. 지금으로 치자면 동네 최고 양아치죠. 보증으로 집이 힘들어지자 천구백삼십이 년부터는 도비놀이에 뛰어들게 됩니다. 도비놀이란 일본어로 뛰어서 탄다라는 뜻으로 열차가 느려질 때 탔다가 내리는 것으로, 지금에 비해서 열차가 느리긴 했지만 죽는 사람도 많았던 신체 능력으로 밀수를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밀수업자죠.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평양 제일의 주먹인 박두성을 이기고 이름을 떨치기 시작해 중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입으로 전해지는 여러 무용담이 있지만 확실한 증거나 자료가 없어서 사실이라고 할 만한 무용담은 없습니다. 알려진 건 북경에서 치에코라는 여성과 살림을 차렸었는데 잠시일 뿐이었다는 사실만 자료로 남아있습니다. 한국 해방 후에 월남하여 서울로 내려와 조폭들의 큰형님격이면서 이북 출신들로 구성된 서북청년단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면서 한국에도 이름을 알리기 시작합니다. 여담으로 시라소니의 특기는 공중거리 박치기, 장거리에서 뛰어들어 박치기와 무릎치기를 하는, 지금으로 치자면 니키가 팔꿈치 공격이었고 단검을 사용해서 싸우는데도 일가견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중매체에서는 시라소니가 아무 수련을 거치지 않은 타고난 싸움의 달인으로 소개가 되지만 실제로는 어린 시절부터 운동도 거르지 않았고 천구백삼십사 년도에는 백두산에 올라가 훈련도 했었다고 자신이 증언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이 당시 서북청년단은 이화룡과 정팔, 크게 두 파로 갈려져 있었는데 시라소니는 중간에서 중재를 담당했습니다. 정식 직함은 압록강동지회 감찰부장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머지않아 육이오 전쟁이 터지고 남측의 편에서 서북청년단으로 구성된 케이엘오 부대원으로 전쟁에 참가하였고 삼일 공수유격단의 부부대장 자격으로 한국군 최초 공수 강화훈련을 교육했었습니다. 이 사진에서 오른쪽 아래에 키 큰 사람이 시라소니 이성순이었고 오른쪽이 소대장입니다. 당시 평균에 비해서 컸던 시라소니의 키를 알 수 있습니다. 한국전쟁이 끝나고 서울은 이화룡이 이끄는 명동파와 이정재가 이끄는 동대문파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이 당시 김두한은 정계로 진출했기 때문에 자연스레 조폭들의 계파 싸움에서는 사라졌습니다. 시라소니는 명동파에 합류하게 되고 당연히 이정재와는 사이가 안 좋아야 하지만 부산에서 다구리를 맞던 이정재를 구해준 인연으로 명동파 가운데서 유일하게 이정재의 사무실에도 드나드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서로 대립하는 파의 사람들이 좋은 관계를 이어나가기란 힘든 법이죠. 동대문 시장의 점포 양도 문제로 이정재와 큰 충돌이 생겼는데 처음에는 굶주리는 케이엘오 부대원들을 위해서 돈을 두 번 빌리고 점포 양도까지 요구했고 마지막은 오십만 원, 지금 돈으로 오억에 달하는 거금을 달라고 하며 동대문 상가의 서북청년단 출신 군인들에게 상가를 좀 내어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알려진 것만 이 정도고 그 이전에도 이성순 이정재에게 자주 돈을 뜯어간 걸로 확인됩니다. 결국 동대문패 간부들과 이정재는 시라소니 암살을 계획합니다. 좁은 사무실로 유인하여 몽둥이와 둔기, 손도끼 같은 흉기로 잔혹하게 다구리를 쳤는데 이 사건이 시라소니 동대문 린치 사건입니다. 야인시대에도 등장하는 사건이죠. 얼마 뒤에 종로 오가의 반도병원으로 옮겨지고 증상이 심해 다시 백병원으로 옮겨집니다. 부상이 너무 참혹해서 의사는 당시 시라소니를 보고 시체인 줄 알았다고 이야기했었죠. 그 정도 부상이니 당연히 후유증도 심했고 시라소니 인생은 여기서부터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정재의 부하인 이석재가 후환을 없애겠다고 하며 단독으로 병원에 찾아가 쇠막대기로 시체같이 누워있는 시라소니를 패버립니다. 그나마 하나 남은 멀쩡한 다리까지 부러뜨리려고 하는 찰나 시라소니는 역시 시라소니인지 그 몸으로 이석재 얼굴을 치고 소란을 들은 간호사가 들어오는 바람에 이석재는 실패하고 도망가게 됩니다. 이후 복수를 하려고 했으나 경찰들의 방해로 목적을 이루지는 못하고 거의 폐인이 되어 쓰러진 시라소니가 쓰레기장에서 발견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있는 이후에 기독교에 몸을 담게 되는데 오일육 군사정변 당시 조폭들이 일제히 검거할 때 시라소니도 검거되었지만 영락교회 신자들의 탄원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참고로 영락교회는 이북 출신들이 세운 서북청년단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교회입니다. 시라소니가 상남자의 면모가 있었던 건지 아니면 돈을 뜯은 게 미안했었던 건지 또 아니면 보복이 두려워서인지 이제 해탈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검찰에서 이정재의 추가 기소를 위해서 증거를 수집하는 동안에 시라소니 린치 사건의 대질신문을 했는데 린치 사실을 부정하며 이정재를 감쌌습니다. 이 일로 완전히 시라소니는 조폭계에서 은퇴를 하였고 마지막은 영락교회 집사로 두 칸짜리 셋방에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죽기 전에 남긴 말은 이기고 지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오로지 하나님의 사랑만이 진실하다. 이겁니다. 가족들의 회고에 따르면 말년에는 완전히 신앙에 귀의하여 가난하지만 평온하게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막내 아들인 이희연도 아버지의 영향으로 목사가 되었을 정도이니 말이죠. 마지막 여담으로 아내를 몹시 아꼈습니다. 아내의 말에 따르면 친척의 소개로 시라소니를 만났는데 당시에 너무 못생겨서 안 만나려고 했지만 시라소니가 자신의 친척들을 다 모이게 한 뒤에 권총을 딱 놔두고 결혼을 안 시켜주면 다 죽이겠다고 하여 서둘러 결혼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음, 상남자 같긴 한데 이게 이래도 되나요? 이것만 보면 막 결혼해서 가정폭력을 하고 이럴 것 같았는데 맛있는 걸 사오면 아이들에게는 숨기고 아내에게만 주고 아내의 말은 곧 법이라고 말하는 등의 상당히 팔불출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내 역시 가난했지만 행복했다며 회고했습니다. 인터뷰에 따르면 야인시대의 시라소니와는 완전 다른 외모였으며 체격이 상당히 컸고 몸통 자체가 두꺼웠으며 일반 성인 남성에 비해 손이 두 배로 컸다고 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하나가 없었다고 합니다.
다음 편은 구마적과 신마적 그리고 이정재의 인생 이야기와 간단하게 정리해놓은 몰랐던 사실편이 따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짧고 간단하지만 영상에 없는 정보도 있는 시라소니에 대해 몰랐던 사실편도 같이 올려놨습니다.